여기 팬텀과 니드리노가 개구린 게임 화면으로 대결을 펼치고 있습니다. 잼민이는 태초마을에 사는 포켓몬 마스터를 꿈꾸는 지우. 포켓몬 세계관에서는 누구나 10살만 되면 포켓몬을 다룰 수 있다고 하죠. 우리의 지우는 늦잠을 자다가 늦어서 바쁘게 포켓몬을 받으러 가는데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죠. 지우보다 먼저 도착한 오바람은 첫 번째 포켓몬을 받고 자랑을 하죠. 오바람은 포켓몬 연구가 오박사의 손자이고 할아버지에게 가장 좋은 포켓몬을 받았다고 하죠. 다른 포켓몬들은 이미 다른 사람들이 가져갔고 지우는 남아있는 포켓몬을 받는데 바로 피카츄. 피카츄는 싸가지 없는 행동을 보이고 오박사는 지우에게 포켓컴과 몬스터볼도 주죠. 포켓몬 주제에 몬스터볼에 안 들어가고 계속 튕겨내는 피카츄. 결국 전기 안 통하게 고무장갑 끼고 끌고 가는 지우. 그때 구구가 등장하고 초보자에게 연습용으로 알맞다고 추천하는 포켓컴. 피카츄에게 구구를 잡자고 하는데 싫다고 하죠. 결국 지우는 혼자 구구를 잡으려고 하죠. 그런데 싸우지 않고는 포켓몬을 못 잡죠. 지우는 개빡쳐서 돌을 던지는데 깨비참이 맞죠. 깨비참의 공격으로 피카츄가 전기 공격을 하는데 빡친 깨비참이 동료를 부르고 지우는 피카츄를 안고 도망가죠. 도망가다가 이슬이를 만나게 되는 지우. 이슬이는 왜 포켓몬을 이렇게 다치게 했냐며 여기서 상록시티가 가장 가까우니까 어서 가서 치료를 해주라고 하죠. 그렇게 이슬이의 자전거를 빌려서 도망가다가 깨비참의 공격을 받는 지우와 피카츄. 이 안에 들어있으면 어쩌면 살 수 있을지도 모른다며 나머진 자신에게 맡기라는 지우. 그렇게 혼자 깨비참을 상대하는데 지우에게 감동한 피카츄가 깨비참을 공격하죠. 그렇게 지우와 피카츄는 살았고 포켓컴에는 자료가 없다고 나오는 신비한 포켓몬 팔색조를 보게 되죠. 이후 지우는 상록시티에 오는데 지우가 지나가자 상록시티의 여경이 신분증명서를 보여달라고 하고 보여주니까 병원에 데려다주는 여경. 여경과 지우가 떠나가자 더럽혀진 자전거를 번쩍 들고 이슬이 등장. 지우는 상록시티 포켓몬 센터에 도착하고 포켓몬 센터의 간호순과 럭키는 다친 피카츄를 데려가서 치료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이슬이가 상록시티 포켓몬 센터에 도착하고 이슬이는 지우에게 따지죠. 이후 피카츄는 병실에서 회복을 기다리면 된다고 하죠. 그때 로켓단 로사, 로이가 희귀한 포켓몬을 노리고 포켓몬 센터를 공격하고 저 포켓몬들은 로사의 아보와 로이의 또가스, 희귀한 포켓몬을 노리고 있다고 하는 로켓단. 그러자 이슬이가 자신의 포켓몬을 꺼내는데 콘치. 그 사이에 지우는 피카츄를 데리고 대피하고 피카츄는 포켓몬 센터에 있는 다른 피카츄와 함께 전기 공격을 하죠. 기운을 차리는 지우의 피카츄. 지우와 피카츄가 힘을 합친 전기 파워로 당하는 로켓단. 그리고 지우와 이슬, 피카츄는 상록숲에 도착하는데 이슬이는 캐터피를 보고 싫다며 놀라죠. 지우가 캐터피에게 몬스터볼을 던지는데 캐터피는 그냥 너무 쉽게 한 방에 바로 잡히고 지우는 처음으로 포켓몬을 잡죠. 이후 야생의 피존이 나타났고 지우는 피존을 향해 몬스터볼을 던져서 캐터피로 상대하죠. 캐터피는 피존에게 당하고 반격하라는 지우의 말에 용기를 얻지만 피존을 보고는 바로 겁을 먹는 캐터피. 지우는 캐터피를 볼에 집어넣고 피카츄로 상대하죠. 피카츄는 전기쇼크로 피존을 공격하고 지우가 몬스터볼을 던져서 피존을 잡죠. 이슬이는 지우에게 포켓몬에는 상성이라는 것이 존재하는데 피존은 새이고 캐터피는 벌레야. 새가 벌레를 먹이로 한다는 건 상식이잖아 라고 말하죠. 그러다가 로켓단이 나타나서 지우의 피카츄를 뺏으려고 하고 로켓단은 지우의 피카츄가 자신들이 노리는 희귀한 포켓몬일지도 모른다고 말하죠. 피카츄는 똑가스가 뱉은 오물을 맞고 시야가 가려지고 지우는 피존을 꺼내고 로켓단을 상대하죠. 피존 혼자서는 무리였고 결국 피존은 쓰러지고 말죠. 피존을 몬스터볼에 넣고 지우는 뛰어들지만 로켓단은 포켓몬 승부는 포켓몬으로 해야 한다고 말하죠. 그렇게 캐터피를 꺼내는데 다친 캐터피를 꺼내자 개무시를 하는 로켓단. 캐터피는 입으로 실을 뿜고 몸통 박치기로 아보와 또가스를 날려버리는 캐터피. 그렇게 첫 승리를 하는 지우와 캐터피. 그때 캐터피는 진화를 하기 시작하고 단대기가 되죠. 도감에 따르면 캐터피는 포켓몬 중에서 가장 진화 속도가 빠르다고 하죠. 그리고 상록숲에는 벌레가 가득한데 뿔충이가 나타나고 뿔충이는 벌레를 싫어하는 이슬이를 좋아하죠. 지우는 피존을 꺼내서 바람일으키기로 뿔충이를 공격하고 뿔충이는 독침으로 공격을 하는데 피존은 날아서 독침을 피하면서 뿔충이를 공격하죠. 지우가 뿔충이를 잡으려고 하자 소년이 나타나서 지우에게 태초마을에서 온 포켓몬 트레이너냐고 물어보죠. 소년은 지우에게 배틀을 하자고 하고 그 사이에 뿔충이가 달아나죠. 소년은 뿌사이저를 꺼내서 피존을 공격하고 지우는 지친 피존을 볼에 되돌리고 단대기를 꺼내서 뿌사이저를 상대하죠. 뿌사이저는 단대기를 들고 공격하는데 단대기의 단단해지기 파워로 오히려 뿌사이저의 뿔이 부서지고 소년은 뿌사이저를 볼에 되돌리고 단대기를 꺼내죠. 단대기들은 계속 단단해지기를 사용하고 결국 단대기보다 트레이너가 먼저 몸이 딱딱해져서 쓰러지고 달아난 뿔충이가 도움 요청을 해서 독침붕 무리가 날아와서는 지우의 단대기를 들고 데려가죠. 지우 일행은 도망치다가 딱충이 무리의 둥지에 와버렸고 딱충이들은 독침붕으로 진화를 하죠. 결국 일행은 소년의 집에 들어가서 독침붕을 피하고 소년은 지우가 뿔충이를 잡지 못한 탓에 심한 꼴을 당하게 되었다며 지우보다 먼저 이 숲을 거쳐간 태초마을의 트레이너는 3명 모두 굉장한 녀석들이었다면서 훌륭한 승부를 했다고 하죠. 3연패를 하고 말았다면서 그래서 그 다음에 태초마을에서 오는 트레이너에게는 반드시 이기겠다고 마음을 정했다고 하죠. 그들에 비하면 자네는 아직 한참 멀었다는 소년. 이후 지우는 혼자서 단대기를 구하러 딱충이의 둥지에 다가가죠. 그때 로켓단이 나타나자 독침붕 무리가 로켓단을 공격하고 그 사이에 지우는 단대기에게 다가가죠. 몬스터볼에 들어오라고 하자 싫다고 하는 단대기. 독침붕이 덮쳐오고 지우는 단대기를 안고 뛰고 어제 너를 빼앗긴 건 나에게 힘이 없었기 때문이라고 하죠. 하지만 오늘부터는 동료를 내버리고 도망쳐버리는 행동 따위는 절대로 하지 않겠다고 하는 지우. 그런 지우를 향해서 독침붕이 더블니들로 공격하고 그러자 단대기가 온몸을 던져서 지우를 구하죠. 독침붕은 쫓아냈지만 그만 단대기의 몸에 큰 상처가 생기고 말았고 그때 버터플로 진화하는 단대기. 버터플의 수면가루 덕분에 독침붕 무리는 모두 잠들었고 지우를 무시하던 소년도 지우가 버터플을 다루는 모습을 보고 지우를 인정하기 시작하죠. 이후 지우 일행은 회색시티에 도착하고 돌을 파는 아저씨를 만나게 되죠. 돌을 파는 아저씨는 피카츄가 지쳐있는 걸 보고 포켓몬 센터에 안내해주겠다고 하고 지우는 포켓몬들을 회복시키죠. 상록시티와 회색시티의 간호순의 얼굴이 똑같아서 지우는 깜짝 놀라고 회색시티 간호순이 언니이고 상록시티 간호순은 동생이라고 하죠. 그리고 포켓몬 센터의 벽에는 포켓몬 리그 종이가 걸려있었고 지우는 회색시티 체육관의 웅이에게 도전하러 가기로 하죠. 웅이와의 배틀이 시작되고 지우는 피카츄를 내보내죠. 웅이는 롱스톤을 꺼내고 롱스톤을 본 피카츄는 겁을 먹죠. 피카츄는 롱스톤의 조이기 공격에 움직일 수 없는 상태가 되죠. 전기쇼크로 공격하지만 롱스톤에게는 통하지 않고 지우는 피카츄를 볼에 되돌리려고 하지만 조이기 공격을 당한 상태인 피카츄를 되돌리는데 실패하죠. 결국 시합을 포기하는 지우. 그때 돌을 팔던 아저씨는 지우를 데려가서 몰래 웅이의 집을 보여주고 웅이는 동생이 9명이나 있었고 웅이는 동생들을 보살피느라 회색시티를 떠나지 못하고 있었고 웅이의 아빠는 포켓몬 트레이너가 되겠다며 떠난 후에 돌아오지 않고 있다고 하며 웅이의 엄마는 그런 아빠에게 정이 떨어져서 가출을 했다고 하죠. 지우는 다시 웅과 싸우기 위해 피카츄를 파워업시키려고 하고 그러자 아저씨는 피카츄를 파워업하는 방법을 알려주죠. 지우는 수력발전을 이용해서 전기 에너지를 만들고 피카츄에게 그 전기 에너지를 충전시키죠. 이후 지우와 피카츄는 다시 회색시티 체육관에 도전하고 웅은 꼬마돌을 꺼내고 지우는 피존을 꺼내죠. 피존은 꼬마돌에게 당하죠. 지우는 피카츄를 내보내고 피카츄는 꼬마돌을 상대하려고 하죠. 피카츄는 전기 공격으로 단번에 꼬마돌을 쓰러뜨리고 웅이는 롱스톤을 꺼내죠. 롱스톤을 본 피카츄는 전기 공격을 마구 연발하고 천장의 조명에 맞아서 천장에서 불꽃이 피어오르기 시작하죠. 피카츄는 롱스톤에게 조이기 공격을 당하고 피카츄는 10만 볼트를 사용하죠. 10만 볼트를 연발하는 피카츄는 기운이 떨어지고 나중에는 더 이상 전기를 품지 못하죠. 지우가 시합을 포기하기 전에 웅이가 먼저 롱스톤을 말리며 조이기 공격을 멈추게 하죠. 그때 피카츄의 전기에 의해 천장에 발생한 불꽃이 번지면서 스프링클러에 물이 쏟아지고 롱스톤은 물을 맞고 고통스러워하죠. 이슬은 바위 계열 포켓몬은 물에 약하다고 하고 피카츄는 전기 공격을 하죠. 지우는 롱스톤에게 마무리 공격을 가하려고 하는데 웅이의 동생들이 롱스톤을 괴롭히지 말라고 하죠. 오빠는 포켓몬을 정말 좋아한다면서 그러니까 피카츄에게 끝장을 내지 않았던 거라고 하죠. 그 말을 듣고 지우는 피카츄를 되돌리고 시합을 중단하죠. 웅이는 체육관 승리의 증표 배지를 건네면서 나는 동생들을 돌봐야 해. 그래서 이 마을을 떠날 수가 없어. 그러니 나를 대신해서 꿈을 이루어줘. 라고 말하죠. 그때 돌을 팔던 아저씨가 나타나서 변장을 벗는데 웅이의 아버지였죠. 웅이에게 너는 너의 꿈을 좇아라 라고 말하죠. 궁극의 포켓몬 트레이너를 목표로 했으나 이루지 못하고 너무나 면목이 없어서 가족의 곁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었다며? 아저씨가 지우를 도와준 이유는 지우가 그 시절에 자신을 닮아서 답이 없어 보였기 때문이라고 하죠.
그렇게 웅이는 지우와 함께 여행을 떠나기로 하죠. 이슬은 자전거에 대해 잊지 마. 변상해줄 때까지 따라갈 거야. 라며 웅이와 함께 이슬이도 계속 지우를 따라오죠. 지우 일행은 회색시티를 지나서 달맞이산에 가기로 하고 달맞이산에는 운석이 떨어졌다는 전설이 있는데 그 운석은 달의 돌이라고 불리고 있죠. 그때 연구원을 만나게 되고 연구원과 지우 일행은 달맞이산 동굴에 들어가죠. 누군가가 이 달맞이산 동굴에 조명을 잔뜩 설치해서 포켓몬들의 생태계가 무너지고 있다고 하며 파라스도 등의 버섯을 심고 상태가 이상해졌죠. 달맞이산이 이렇게 엉망이 된 건 달의 돌이 유명해졌기 때문이라고 하며 달의 돌이 포켓몬을 파워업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나온 후 사람들은 달의 돌을 찾기 위해서 달맞이산을 파헤치고 있다고 하죠. 그때 달의 돌을 들고 있는 야생 삐삐가 나타나고 그때 로켓단이 나타나서 삐삐를 잡으려고 하죠. 생태계를 파괴하고 있었던 범인은 로켓단이었죠. 버터풀에 날려버리기로 로켓단을 날려버리죠. 피카츄와 삐삐는 일행을 어딘가로 데려가고 피카츄와 삐삐가 데려간 곳에는 거대한 달의 돌의 본체가 있었죠. 삐삐는 작은 달의 돌 파편을 커다란 본체의 주위에 놓고 이어 야생 삐삐가 나타나서 다 함께 춤을 추죠. 연구원은 삐삐들에게 스스로의 힘으로 달의 돌을 되찾자고 말하고 로켓단은 거대한 달의 돌을 가지고 달아나죠. 삐삐가 나타나서 단체로 로켓단을 향해서 손가락 흔들기 기술을 사용하고 삐삐의 손가락 흔들기로 큰 폭발이 일어나죠. 그리고 달의 돌이 하늘에서 내려오고 삐삐들은 달의 돌의 힘으로 픽시로 진화하죠. 지우 일행은 달맞이산을 빠져나와 블루시티로 가려고 하는데 이슬이는 블루시티에 가지 말자고 말하고 무서운 유령 포켓몬이 나온다고 하죠. 그러나 지우는 블루시티에 가려고 하고 이슬이는 갈색시티에 가자고 하는데 계속 블루시티에 가려고 하는 지우. 지우는 블루시티 체육관에 가서 블루 배지를 따려고 하죠. 그렇게 블루시티에 도착하는데 이슬이는 어디론가로 사라졌고 블루시티 체육관에 도착하는 지우. 체육관에서는 삼자매가 싱크로나이즈 쇼를 보여주고 있었고 삼자매는 체육관 관장이죠. 지우는 체육관 배틀을 청하지만 삼자매는 의욕이 없고 삼자매는 태초마을에서 온 트레이너 3명에게 당해서 의욕이 없어진 상태라고 하죠. 삼자매의 포켓몬들은 제대로 싸울 수가 없는 상태였고 삼자매는 그냥 지우에게 블루배지를 주겠다고 하고 지우는 블루배지를 받기로 하죠. 그때 이슬이가 나타나고 이 승부는 자신이 하겠다고 하죠. 이슬이는 사실 이 블루시티 체육관의 삼자매의 동생이었죠. 언니는 이슬에게 너 벌써 돌아온 거야? 훌륭한 포켓몬 트레이너가 될 때까지는 돌아오지 않겠다고? 큰소리 치면서 나간 건 누구였지? 라고 하고 이슬은 그래서 블루시티에 오고 싶지 않았던 것이었죠. 그렇게 이슬은 지우와 배틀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피카츄는 이슬이와는 싸우고 싶지 않아 하죠. 지우는 버터풀을 꺼내고 별가사리는 물에서 튀어나오면서 버터풀에게 몸통 박치기를 하고 지우는 버터풀을 볼에 되돌리고 지우는 피존을 꺼내고 이슬이는 아쿠스타를 꺼내죠. 피존은 바람 일으키기로 아쿠스타를 날려보내고 그때 로켓단이 나타나죠. 로켓단은 물 포켓몬은 물이 없으면 약해진다면서 호스로 물을 빨아들이고 물에 빠진 피카츄는 10만 볼트로 공격을 하고 로켓단은 전기 공격을 맞고 날아가죠. 지우가 달려가서 기계를 멈추고 결국 지우와 이슬의 배틀은 도중에 중단되어 비긴 것으로 하고 이슬의 언니는 지우에게 블루배지를 건네죠.
언니는 위기를 구해준 것은 피카츄야. 그리고 처음부터 피카츄로 배틀했다면 이슬이가 이길 가능성은 없었을 거야 라고 하죠. 지우는 블루배지를 손에 넣고 지우와 이슬은 이 승부가 비긴 것인지 아닌지 다투면서 떠나죠. 체육관 배지 두 개를 가지게 된 지우는 자신감이 넘치고 길거리 트레이너는 지우에게 아키라의 체육관에 도전해보라고 제안하는데 아키라는 패배한 적이 없다고 하죠. 배지 두 개 가지고 있다고 쉽게 보는 지우. 아키라의 체육관에 도착하는데 아키라는 무려 98연승. 아키라는 100연승을 달성하면 여행을 시작하려고 하고 있었고 많이 이겼으면서 배지가 없냐며 자신은 10연승에 배지 두 개라고 하죠. 그렇게 배틀이 시작되고 아키라는 모래두지를 꺼내고 지우는 피존을 꺼내죠. 모래두지는 날아다니며 피존을 공격하고 피존은 쓰러지죠. 지우는 이어서 버터풀을 꺼내서 저리가루를 뿌리지만 모래두지는 숨어서 피한 후 버터풀을 덮치죠. 버터풀마저 쓰러지고 피카츄를 내보내려고 하는데 나가기 싫어하는 피카츄? 그렇게 아키라의 승리. 지우는 아키라의 체육관 내부를 살펴보는데 포켓몬들이 올림픽 준비하는 듯 훈련을 받고 있었죠. 그때 모래두지가 물에 점프하는데 지우는 모래두지가 불쌍하다며 아키라를 말리죠. 하지만 아키라는 이렇게 훈련을 한다고 하며 포켓몬을 괴롭히는 게 아니라고 하죠. 모래두지는 아키라의 첫 번째 포켓몬으로 이 둘은 타입 상성을 뛰어넘는 트레이너와 포켓몬이 되기 위해 고통을 견디며 훈련하고 있다고 하죠. 아키라의 훈련을 받고 포켓몬들은 모두 지치죠. 그때 피카츄를 노리던 로켓단은 모래두지와 피카츄를 헷갈려하며 피카츄 대신 모래두지를 훔쳐가고 모래두지는 땅을 파고 다시 아키라의 체육관에 돌아가죠. 그때 로이와 로사가 나타나고 아키라가 상대하죠. 모래두지는 아보와 또가스를 동시에 혼자서 상대하고 모래두지의 땅 가르기에 도망가는 로켓단. 드디어 100연승을 달성한 아키라. 이제 포켓몬 배지를 모으기 위해 모험을 떠나기로 하고 지우와 아키라는 포켓몬 리그에서 다시 만나자고 약속하죠. 포켓몬스터 2부를 기대해주세요.